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독일 삼 사 베스트셀링카 차량이지만 그 중에서도 정말 특별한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가 영상을 올렸다라고만 하면 바로 판매가 되는 차량이죠. 바로 비엠더블유사의 뉴 오 시리즈 오이팔 아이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천십일 년형까지 적용이 되는 바로 잔고장 없고 누유 없기로 유명한 엔진이죠. 바로 실키식스 직렬 육 기통 엔진이 들어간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두 번째로는 전 차주분께서 차량을 정말 아끼신 만큼 실내에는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핸드폰 바로 무선으로 연결할 수 있는 바로 카플레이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거기 휠 네 짝 모두 고급스러운 비엠더블유 M 휠로 드레스업까지 해주셨다는 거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에 타이어 네 짝 모두 교체를 해주셨기 때문에 타이어 트레드도 모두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는 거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차량 관리 정말 잘해주셨습니다. 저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세 번째로는 이렇게 차량 관리도 정말 잘 되었는데요. 보험 이력 또한 영원이라는 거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말이 하나 필요 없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완전 병적 관리해주신 이 차량 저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이때 신차 출고 금액이 무려 육천팔백만 원 정도 달했던 차량인데요. 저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깜짝 놀라실 만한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천이백육십만 원, 천이백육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이 비엠더블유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비엠더블유사의 뉴 오 시리즈 오이팔 아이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 년 유월에 등록된 이천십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십오만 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리려 할 건데요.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웅장함과 멋스러움을 더해주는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상태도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백컨 상관없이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흰색 엔젤아이 등과 순정 에이치아이디 엘이디 비상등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 지금 그릴 보시게 되면 이 비엠더블유만의 장점인 kidney 그릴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차량 색상과 잘 어울리게 검은색 kidney 그릴로 교체해 주셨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릴 상태도 깨진 거 하나 없이 완벽한 컨디션 잘 유지하고 있고요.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라이트 워셔와 전방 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부 설명에 앞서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고급스럽고 멋스러운 바로 비엠더블유 M휠 십팔 인치로 dress up 됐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위쪽으로 썬팅지도 고급 썬팅지인 바로 빛반사 썬팅지까지 적용됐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최근으로 교체된 만큼 타이어 트레드 약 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멋스러운 M휠 십팔 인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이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 위쪽으로 운전석 앞 휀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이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상태도 이렇게 백화현상 하나 없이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면발광 리어 램프와 엘이디 비상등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옵션과 뒷범퍼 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준대형 차량이지만 트렁크 공간도 어느 정도 넓은 크기 잘 유지하고 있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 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비엠더블유사의 뉴 오 시리즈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 유명한 실키식스 직렬 육 기통 엔진의 차량 관리 상태 말할 것 없이 퍼펙트한 관리된 이 차량, 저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죽 시트 상태도 양호한 시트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 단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엔진 시동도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휘발유 엔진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이 대시보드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제 정면으로 보시게 되면 운행에 정말 많은 도움을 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거 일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십오만 천구백칠십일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왼쪽 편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 옵션과 우측에는 음량 조절 버튼, 트립 모니터 버튼, 블루투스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고급 차량답게 고급 옵션인 전동 핸들 telescopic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스마트 키 옵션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휴대폰 무선으로 연결이 가능한 바로 카플레이 옵션까지 적용됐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씨디 플레이 옵션과 각종 오디오 버튼들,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운전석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비엠더블유만의 자랑인 기어죠. 바로 전자식 기어봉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티씨에스 미끄럼 방지 버튼, 주행 모드 변경 버튼과 후방뷰 버튼, 전후방 감지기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 오토 홀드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내비게이션 매뉴얼 버튼과 순정 디아이에스 컨트롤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룸미러와 그 위쪽으로는 이 차량만의 장점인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제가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썬루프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요. 열릴 때나 닫힐 때 모터 잡음이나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정말 최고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양호한 컨디션 잘 유지하고 있고요. 그럼 제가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준대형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뒷좌석도 어느 정도 크기 잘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 옵션으로 한번 살펴보자면 이 앞쪽 콘솔 파스 쪽에 오 단 송풍구와 아래쪽에는 작은 수납 공간까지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상태도 정말 변색된 거 하나 없이 완벽한 컨디션 잘 유지하고 있고요. 그럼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 실키식스 직렬 육 기통 차량인 만큼 엔진 소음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정말 퍼펙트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이 BMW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비엠더블유사의 뉴 오 시리즈 오이팔 아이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 년 유월에 등록된 이천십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오만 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정말 차량 관리도 잘 되고 가성비도 좋고 정말 말이 하나 필요 없는 이 BMW 오 시리즈 차량, 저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이때 신차 출고 금액이 무려 육천팔백만 원 정도 달했던 차량인데요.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깜짝 놀라실 만한 전국 최저가 금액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천이백육십만 원, 천이백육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오 시리즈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